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심는 시기와 토양 만들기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장배추 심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이 칠월 이십칠일입니다. 장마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장마가 끝나고 나면 텃밭을 가꾸는 우리는 김장 채소 심을 밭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는 시기와 토양 준비 과정을 단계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경험이 많지 않거나 초보 농부시라면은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보신다면은 올해 김장 농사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장 배추는 모종을 심습니다. 배추의 생육 기간은 구십 일에서 백 일 정도 됩니다. 모종의 육묘 기간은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걸리고 정식하여 본밭에서 칠십 일에서 팔십 일 정도면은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을 배추만 주로 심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봄, 여름, 가을 일 년에 세 차례 배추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 봄에 심는 봄배추, 칠월 하순에 심는 추석배추, 그리고 구월 초에 심는 가을 김장 배추가 있습니다. 저는 며칠 전 모종시장에 갔더니 추석 배추가 나와 있길래 열다섯 포기를 사다 심었습니다. 봄배추나 추석 배추는 가을 배추보다 생육기간이 짧은 편입니다. 오십 일에서 육십 일이면은 속이 꽉 찬 배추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배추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을에 심는 배추가 충분한 영양생장으로 자라서 배추가 맛이 있고 저장성도 좋습니다. 이제 지역별로 심는 시기와 토양 준비하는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장배추 정식 시기는 중부 지역에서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오일 사이에 심고 있으며 남부 지역에서는 팔월 말에서 구월 십일 사이에 주로 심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을 배추는 일찍 심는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너무 일찍 심으면은 뒤늦게 많이 내리는 폭우 피해를 입을 수가 있으며 그렇지 않으면은 웃자라서 무름병과 같은 세균성 병이 발병하여 큰 피해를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지난해 두 차례 배, 배추 정식을 했습니다. 일 차 정식은 팔월 이십팔일 날 심었고 이 차는 일주일 뒤인 구월 사일 날 심었습니다. 몇 차례 웃그름 주기와 병충해 방제를 때맞춰 잘 했더니 배추가 아주 잘 자랐습니다. 일 차와 이 차 일주일 간격으로 심은 배추가 심은 지 사십 일 정도까지는 차이가 났지만은 수확 시점에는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일찍 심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날짜보다 오 일이나 십 일 늦게 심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꾸는 작물을 마감하고 토양 준비를 하려고 하면은 다른 분들보다 열흘 이상 늦는다 하더라도 수확 시기만 조금 늦추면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십삼 년도 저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 남보다 조금 일찍 심어야 하겠기에 팔월 이십삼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 배추가 웃자란 데다가 늦게까지 이어진 고온 다습한 날씨로 무름병이 들어서 배추 삼분의 일은 망치다시피 했습니다. 그해 구월 십일경에 늦게 배추를 심은 분들은 무름병 없이 아주 잘 가꾸었습니다. 따라서 배추 너무 일찍 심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늦게 심은 배추가 병 없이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토양 준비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양 준비는 배추를 가꾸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큰 집을, 집을 지으려고 하면은 기초공사를 잘 해야 하듯이 배추를 잘 가꾸기 위해서는 토양 작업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은 배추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을 가꾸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시청자가 제 유튜브를 보고 가꾸는 작물이 어떻게 가꾸면 그렇게 잘 가꾸었냐고 묻는 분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이렇게 답변합니다. 토양 작업과 밑거름을 잘 해서 작물이 잘 자란다고 말합니다. 배추를 가꾸기 위해서 토양 작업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다른 작물에 비해서 준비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십 일에서 한 달 이상 걸리는 분도 있습니다. 준비 기간이 많이 필요한 것은 퇴비나 비료에 들어있는 가스 배출을 위해서입니다. 이제 토양 작업 과정을 단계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은 밭, 밭 정리하기입니다. 김장배추 심을 밭은 봄 작물 수확이 끝난 밭이거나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마무리를 하고 만들 밭도 있을 것입니다. 수확이 끝나고 비어있는 자리는 벌써 풀이 많이 나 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을 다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직 수확이 끝나지 않은 밭은 서둘러 수확을 끝내고 밭을 준비해야 합니다. 끝물에 맺히는 열매는 많이 맺히지도 않고 맛과 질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철수하고 가을 작물 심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두 번째는 퇴비 넣기입니다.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축분 퇴비는 대부분 미숙분 퇴비입니다. 땅에 들어가면은 분해 과정에 가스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미리 퇴비를 뿌려서 가스를 완전히 배출하고 배추를 심어야 가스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만약 가스 배출이 덜 된 상태에서 비닐 멀칭을 하고 작물을 심게 되면은 작물이 잘 자라지 않고 노랗게 병, 병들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퇴비를 넣고 난 다음 최소한 일주일 이상 가스를 배출시켜야 합니다. 배추를 전문으로 가꾸는 전업농들은 가스 배출 기간을 보통 한 달 정도 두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말 농장을 하는 우리는 주말 농장 특성상 그렇게 오랫동안 두기가 어렵습니다. 가스 배출 기간을 단축하는 방법은 완숙 퇴비를 사용하거나 봄에 퇴비를 많이 넣었다면은 퇴비 넣는 것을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퇴비는 밑거름으로 많이 넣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봄에 밭을 시작할 때 밑거름으로 퇴비를 많이 넣고 시작합니다. 퇴비는 흙에 들어가면은 미생물이 분해하는 과정에서 질소와 같은 양분이 많이 나옵니다. 그 양이 적어서 그것만 가지고는 작물이 잘 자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퇴비는 토양 속에 들어가면은 땅을 기름지게 하고 통기성을 좋게 하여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밑거름으로 퇴비를 많이 넣게 되면은 작물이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넣는 양은 열 평 기준으로 이십 킬로그램짜리 퇴비를 어, 다섯 포나 여섯 포 정도를 넣습니다. 거름기가 음, 남아있는 땅이라면은 다섯 포, 그렇지 않으면은 여섯 포를 넣습니다. 퇴비를 뿌린 다음 땅 파기 작업을 합니다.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에 갈리기와, 갈리기와 같은 장비가 없다면은 삽이나 쇠스랑 등으로 땅을 팝니다. 손으로 땅을 파는 작업은 힘이 듭니다. 그러나 조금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비온 다음 날 땅을 파면은 파기가 아주 쉽습니다. 만약 비가 오지 않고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물을 흠뻑 주고 난 다음 날 땅을 파면은 비온 뒤처럼 파기가 좋습니다. 작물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땅을 깊게 파야 합니다. 최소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파야 작물이 잘 자랍니다. 이렇게 하면 땅속 깊이 퇴비가 들어가서 토질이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아서 배추와 같은 작물이 뿌리 호흡이 원활하여 튼튼하게 자라게 됩니다. 관리기나 트랙터로 노타리 작업을 할 때도 깊게 패지 않을 때는 두 번 이상 작업을 하여 깊게 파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는 비료 뿌리기입니다. 비료에도 가스가 들어있어 비닐 멀칭을 하기 전 삼 일 전에 비료를 뿌려야 합니다. 주말 농장 등에서 보통 요소 비료나 복합 비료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배추 농사를 전문으로 짓는 분들은 배추 전용 비료를 사용합니다. 배추 전용 비료에는 배추 가꾸는 데 필요한 성분이 대부분 다 들어 있습니다. 주말 농장 등에서 배추 밑거름으로 적합한 비료는 이맘때 올인이라는 비료가 좋습니다. 이 비료에는 질소 십오 퍼센트, 인산 팔 퍼센트, 가리 십 퍼센트, 유황 팔 점 오 퍼센트, 고토와 미량 요소가 들어있어 배추 가꾸는 데 아주 좋은 비료입니다. 이맘때 올인은 배추뿐만 아니라 모든 작물에 밑거름과 웃거름으로 사용이 가능한 고품질 완효성 비료입니다. 따라서 적은 양의 비료를 뿌려도 작물이 잘 자라며 한 번 뿌리면은 삼 개월 이상 지속한다고 합니다. 포장 단위는 십 킬로그램 되어 있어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나 여자분들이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텃밭에서 사용하기가 좋은 비료입니다. 일반 비료는 밑거름용, 웃거름용 따로 나와서 각각 구매를 해야 하지만은 이 비료는 밑거름, 웃거름용으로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텃밭을 가꾼다면은 이 비료 한 포 사면은 일 년 농사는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뿌리는 양은 일반 비료는 열 평 기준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넣습니다. 그러나 이 비료는 일 킬로그램이면 충분합니다. 판매 회사에서 이번에 이 비료를 구매하는 분들께는 배추 밑거름으로 꼭 넣어야 하는 입상붕사를 한 포씩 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 뿌립니다. 뿌리기입니다. 요즘은 땅속에 서식하는 해충이 많기 때문에 토양 살충제는 꼭 뿌려야 합니다. 일반 제품의 토양 살충제가 싫은 분은 친환경 토양 살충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살충제에 비해서 효과는 떨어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무름병이나 뿌리 혹병과 같은 병이 많아 토양 살균제도 뿌려야 합니다. 특히 뿌리 혹병 증세가 있었던 밭은 토양 작업을 할 때, 할 때부터 방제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뿌리 혹병을 한번 경험했던 분은 뿌리 혹병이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알 것입니다. 뿌리 혹병에는 후론사이드 입제가 좋습니다. 이것을 두둑 만들기 전에 뿌리고 두둑을 만듭니다. 해충의 피해는 일부이지만은 무름병이나 뿌리 혹병과 같은 세균성 병이 발병하면은 배추 농사 전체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뿌리 혹병과 무름병에 관한 사항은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져 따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료와 토양 살충제, 살균제를 뿌리고 난 다음 삼 일 정도 더 두었다가 두둑 만들기를 합니다. 다음 단계는 두둑 만들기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토양의 수분 함량입니다. 두둑을 만들고 비닐 멀칭을 하면은 한동안 수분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비닐 멀칭 하기 전에 수분 함량이 육십 퍼센트 이상 돼야 배추 정식을 했을 때 뿌리 활착이 빠르고 잘 자랍니다. 육십 퍼센트 수분 함량은 손으로 만졌을 때 흙이 뭉쳐지고 촉촉하게 느껴질 때입니다. 비온 다음날 두둑을 만들면 아주 좋습니다. 만약 비가 오지 않는다면은 땅 파기 할 때처럼 물을 충분히 뿌리고 난 다음 날 만들면은 좋습니다. 두둑은 땅이 여유가 있다면은 한 줄 심기 두둑이 좋습니다. 그러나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을 가꾸는 우리는 두 줄 심기, 세 줄 심기 등 밭의 규모에 따라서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두둑의 폭은 한 줄 심기는 육십 센티미터로 하고, 아, 고랑은 사십 센티미터로 합니다. 두 줄 심기 두둑은 칠십 센티미터나 팔십 센티미터로 합니다. 세 줄 심기는 일 점 이 미터로 합니다. 이렇게 두둑을 만든 다음 모종 심을 구멍을 미리 뚫어두면은 덜 빠진 가스도 빠지고 비가 올 때 빗물도 들어가서 모종 심기가 좋습니다. 포기와의 간격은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로 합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심는 시기와 토양 만들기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토양 준비 잘 하셔서 배추 농사 대풍 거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